반갑습니다. 김 소장입니다.
송 소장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또 Lct마루 패밀리가 뭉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왔죠?
Lct 레지던스 70C 타입 나와봤습니다.
부산의 최고의 도시 해운대, 해운대에서도 1등 아파트 주거시설 엘시티 더샵 플러스 LCT 레지던스입니다. 여기는 랜드마크 타워인 그 레지던스 70C 타입이고요. 방 3개, 화장실 3개 타입입니다. 오늘 저희가 매매와 임대로 나와 있는 물건 직접 숙박을 해보고 얼마나 좋은가 한번 자보면서 또 매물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주인분이 너무 통이 크신 것 같아요.
아, 주인분이 엄청 대단하신 분이라서 제가 이제 출장 온다고 하니까 그냥 바로 잡아주시더라고요.
네, 잘 모르겠다니까는. 그럼 직접 잡아라. 네.
소장님 한번 잡아있어. 네, 그래서 왔습니다.
요 먼저 이쪽부터 보시지.
아, 그럼 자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예, 예.
네. 방이 3개인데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이 작은 방이라고 하긴 그래요. 84 타입 그냥 안방이랑 똑같습니다. 마스터룸이랑 똑같다 보시면 되고 더블 베드 들어가 있고요. 왜냐면 생숙이기 때문에 풀 옵션입니다.
네네. 하고,
지금 이게 말이 더 잘 나오네 아까보다.
<laughs>
<laughs> view가 광안대교부터 다 보여요.
여기가 이제, 네, 여기 이제 그 더샵으로 치면은 그 58평하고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모든 방에서 그리고 거실에서 이런 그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그런 타입이라.
층수가 86층입니다.
예, 여기는 86층입니다.
초고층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네.
방 안에 이렇게 powder room, dress room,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가 딸린 화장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변기통, 그리고 세면대.
네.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 살짝 작은 방.
네. 여기는 슈퍼 싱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연인끼리 껴안고 자면 잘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잘 수 있고. 네.
오늘 저 한 커플 있네요.
아, 한 커플 지금 제가 이제 초대해가지고 네, 지금 한 잔 먹고 있습니다.
네. 네.
네, view가 상당히 좋죠.
요 방에서도 똑같은 view 보실 수 있다.
모든 방에서 똑같은 view를 볼 수 있다.
네.
붙박이장도 두 개나 두 칸이나 달려있네요.
네.
네, 이제 대망의 거실입니다. 여기가 하이라이트거든요.
아, 거실 봐요, 거실.
네, 아, 이거 맛있게들 드시고 계시고. 하, 진짜 끝내준다.
끝내준다, 진짜.
아찔하다. 아찔합니다, 진짜 이게. 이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아찔해.
<laughs> 맞죠? 잠시만, 이거 붙어 보이소. 이 빛이 반사가 안 돼야 잘 보인다.
반사가 안 돼야 되나?
이 보시면은 저기 뭐야, W부터 광안대교,
아, 저기 송도 이진베이시티까지 다 보이네.
여기 이진베이시티 요거예요. 요거 이쪽, 이쪽.
다 보이네.
세 개 조금 보이는 거.
네.
해갖고 재송동까지, 저기 거의 안락동까지 다 보입니다.
요 밑에는 보니까 워터파크 지금 운영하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아, 워터파크는 요걸로 안 보이겠다.
눈으로는 보입니다.
눈으로는 보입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로 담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랑 달라요. 뷰가 훨씬 좋습니다.
완전 다르죠. 하고 뭐 주방 간단하게만 보죠. 요 냉장고 이쪽에 있으시고.
여기 아마 3천만 원짜리 냉장고.
아, 이건 아니네. <laughs> 이건 아니네.
이건 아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이제 김치 냉장고 들어가 있고, 네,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 네, 여기 이제 싱크대, 4구 인덕션, 이쪽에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세탁실입니다.
<laughs> 김치 냉장고. 네. 잠시만요.
건조기랑 세탁기.
건조기, 세탁기 사이좋게 LG랑 삼성
네.
들어와 있고, 마지막으로 안방.
네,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 잘 건데 참 여자친구가 없어가지고 이 좋은 데를 혼자 이렇게 또 자야 되네요. 네.
<laughs> 아이고.
<coughs> 마스터룸에서도 창이 크게 이렇게 다 보입니다. 진짜. 그리고 밤 되면 또 이뻐요. 밤에 나중에 야경 사진 꼭 첨부하세요. 야경 사진.
예. 썸네일을 제가 야경사진 이제 좀 다 찍으면 아마 해 지고 여기 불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어차피 한잔 하고 나면 밤이 될 거기 때문에.
예.
네. 마스터룸 안에는 당연히 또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화장하시고 화장 좀 고치시고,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 안에 있는 금고와 드레스룸.
네.
여기는 숙박시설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금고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호텔은 이제 두 명밖에 못 자잖아요. 근데 이제 부산 같은 데는 여러 명이서 놀러 오니까 아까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방마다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두 커플, 세 커플이 와도 놀기에는 좋다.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손님이 많아요.
아까 손님 너무 많아서 놀랬어요.
아, 손님 진짜 많더라고.
네.
여기는 이제 마지막 마스터룸 안에 딸려있는 화장실입니다.
변기, 샤워부스, 여기는 욕조까지 같이 있고요.
네.
그리고 세면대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네요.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네.
자, 오늘은 엘시티 레지던스 70C 타입 방 3개, 화장실 3개 매매와 임대 가능한 물건을 한번 쫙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숙박을 해볼 겁니다. 얼마나 좋은가?
네.
상세한 정보는 내용란에 첨부해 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저희가 꼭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조건 해야죠.
그러니까요.
그럼 안녕. 저희 술 먹으러 가야 돼요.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